17세기 영국의 청교도 목회자인 루이스 베일리라는 분이 쓴 The Practice of Piety, 경건의 훈련이라는 경건훈련 매뉴얼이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지요. 이 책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당신 자신이 금식하고 기도하며 교회에 자주 나가고 선행을 베풀매 있어서 바리새인보다 얼마나 더 뒤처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라. 세례를 전혀 알지 못하지만 당신보다 훨씬 더 도덕적인 삶을 살고 정직한 삶을 살고 있는 이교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보라. 이 문장 속에는 성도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경건의 훈련을 통해 지속적인 영적 성숙을 이루어내기를 바랬던 루이스 베일리의 간절한 염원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우리 교회의 표현은 성숙을 이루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교회입니다. 주제 본문은 에베소서 4장 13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2018년부터 지금까지 영적 성숙을 우리 교회가 추구해야 하는 영적 목표 중에 하나로 세우고 부족하나마 믿음과 영성과 인격과 삶의 성숙을 위해 힘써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숙한 교회 그리고 성숙한 성도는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다름 아닌 우리의 성숙의 표본이며 기준이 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4장 13절은 바로 그 부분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라는 말씀은 믿음과 지식이 통일성을 이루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영어 번역을 보면요, Until we all reach unity in the faith and in the knowledge of the Son of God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과 지식에 있어서 unity를 이루고 그 unity에 reach 도달해야 된다는 거죠. 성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앎은 하나가 돼야 됩니다. 지식은 많은데 믿음이 없는 것도 문제고, 믿음은 잘 믿는데요, 모르는 것도 문제입니다. 믿음은 있는데 지식이 없다, 그것도 문제입니다. 모르고 믿는 것을 맹목적 신앙이라고 하지요. 근데 맹목적인 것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믿음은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성령의 조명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을 통해 가능합니다. 교회와 성도가 온전한 사람으로 성숙하려면 하나님을 바로 믿고 바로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적 성숙의 기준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것은 교회와 성도들의 최고의 영적 목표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를 알게 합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와 교회의 지체인 성도 개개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우리의 거룩한 영적 목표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교회 생활 하시면서 목표를 분명히 하십시오. 내가 예배 드린다, 내가 신앙생활한다, 내가 교회를 오랫동안 섬긴다. 여러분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여러 가지 목표가 있겠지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검하는 거죠. 내가 얼마나 본받고 있는가? 나의 삶에 얼마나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가? 성찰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15절에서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하는 영역이나 범위에 대해서도 말씀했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바울은 이 구절에서 두 가지 실천 사항을 말합니다. 첫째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해라. 이 구절을 NIV나 NASB 같은 영어 번역으로 보니까요, But speaking the truth in love로 돼 있어요. 조금 다르죠? 참된 것을 하여, 국문 번역은 하여, 행함으로만 번역했습니다. 근데 영문을 보십시오. But speaking the truth in love로 돼 있어요. 자, 이런 번역들을 종합해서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고 참된 것을 행하라, 이렇게 종합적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기준이 있어요. In love입니다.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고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라. 조건이죠. 두 번째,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라. 성도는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그분을 본받으며 살아가야 하는데 본받음의 영역은 범사, 다시 말해서 모든 일입니다. 성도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자신의 모든 삶의 영역, 가정, 일터, 인간관계, 사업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성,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언행, 삶의 방식, 스타일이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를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죠. 그리스도인. 이 사람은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행하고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이란 의미입니다. 크리스찬. 여러분, 그래서 아무나 크리스찬 될 수 없습니다. 이 크리스찬이라는 말 속에는 엄청난 무게가 들어있어요. 이 결코 쉬운 말이 아닙니다. 바울은 14절에서 성숙이 필요한 실제적인 이유를 제시합니다. 이것은 제가 2018년 첫째 주일 설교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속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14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만약 교회와 성도가 성숙하지 않으면 사람의 속임수와 유혹에 빠질 것이다. 다양한 거짓 가르침에 쉽게 속고 요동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성숙한 사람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비진리, 거짓말, 간사한 사람의 소리와 소문들, 그리고 마귀의 속삭임에 속지 않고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미성숙한 사람은 막 흔들리는 겁니다. 혼란한 시기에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붙잡고 그리스도와 같은 성숙을 이룸으로 요동하지 않고 든든히 서 나가십시다. 여러분, 미성숙하면요, 제대로 분별하고 판단하지 못합니다. 조그마한 어려움에도 낙심을 해요. 근심하고 말 한마디에도 마음 상하고 정욕과 유혹에도 쉽게 빠져들어 자기 스스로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더 나아가 성숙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16절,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신앙생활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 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 혼자 기도해야 됩니다. 나 혼자 성경 읽어야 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혼자 해야 되는 부분과 함께하는 부분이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주님은 연약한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 그리스도에게 연결되고 옆으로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과 함께 연결이 되어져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것이지요. 여러분이요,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함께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속한 우리는요, 함께 성숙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동체에 잘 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합되는 게 중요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돕고 섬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구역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며 교회의 중심에 계시는 성령님께서는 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함께 성숙하도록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동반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이하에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기를 원하는 성도들이 얻을 수 있는 성숙의 결과를 가르칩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6장 20절까지 말씀은 핵심을 보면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해도 무방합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 이하의 말씀 속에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이 가져야 되는 실제적인 거룩한 모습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본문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 보면요, 그 모습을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어요. 새 사람입니다.
22절에서 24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자, 그렇다면 새 사람이 누굴까요? 첫째로 새 사람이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새 사람입니다. 주님 믿고 중생한 사람에게 일어나는 역사는요, 존재의 새로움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디도서 3장 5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사도 바울은 주님 믿고 존재가 새롭게 된 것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습니다. 주님 믿고 중생한 사람, 다시 태어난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새 사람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에서 이 새 사람의 특징을 언급하고 있지요. 다시 봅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버린 사람, 심령이 새롭게 된 사람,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지난 새벽기도 시간에 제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라고 읽으면 정확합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이라는 표현은 참된 의, 참된 거룩함이라는 표현으로 바꾸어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의와 거룩함으로 나타나지요. 한마디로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서 본질적으로 바뀐 사람, 마음도 바뀌고 마음에서 나오는 삶도 바뀐 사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 새 사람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 새 사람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4장 13절에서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다, 이 말씀하고 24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는 말씀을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 24절 새 사람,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은 위에서 언급한 대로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모습대로 행하는 사람이지요. 이에 더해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가치를 추구하는 삶은 의미를 찾고 만들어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의미 있는 삶을 사십니까? 그렇다면요, 가치를 추구하십시오.
미국의 유명한 소설가 중에 한 사람 중에 잭 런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여러 가지 소설 중에 모험 이야기 Tales of Adventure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이 책에 다음과 같은 글이 있습니다. 나는 먼지가 되느니 차라리 재가 되리라. 먼지하고 재는 비슷한 것 같은데 다릅니다. 내 생명의 불꽃이 메마른 부패로 꺼지게 하느니 찬란한 빛으로 타오르게 하리라. 죽은 듯이 영구히 사는 별이 되느니 내 모든 원자가 밝게 타오르는 화려한 유성이 되리라. 우리 인간의 참된 목표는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사는 것이다. 나는 단순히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 애쓰기보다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유용하게 사용할 것이다. 우리가 그냥 존재하는 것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존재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삶을 사는 것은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냥 존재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존재 그 이상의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삶을 사는 것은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고 행함으로 그 의미를, 그 가치를 실현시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은 우리가 작은 예수로서 그리스도의 가치와 의미를 이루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것을 전하고 남기는 삶입니다. 여러분에게, 자녀분들에게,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여러분의 친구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의미를 남기는 삶. 이게 크리스천으로서의 진짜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미 있는 삶을 meaningful life라고 얘기합니다. meaningful, meaning으로 full한, 가득 찬 삶, 의미 있는. 우리가 추구할 최고의 가치에 그리고 의미, 이것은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는 삶을 사는 것은 최고로 의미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새 사람은요, 그리스도와 공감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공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먼저 우리와 공감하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2장 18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같이 시험 받았다 그런 거예요. 4장 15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자, 동정이라 그랬죠. 이 말은 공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 속에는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연민의 마음이 들어있어요. 인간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은 공감과 연민 가운데 우리를 위해 모든 고난을 당하셨고 지금도 고난을 당하는 우리를 공감하시고 연민의 마음으로 사랑하십니다. 공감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미와 예술에 대한 판단은 주관적이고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그런데 동시에 미와 예술에 대한 판단에 있어서 모든 사람이 공유할 수 있는 보편 타당한 느낌과 판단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예술 작품을 보면서 자신의 주관적 판단을 내립니다. 그렇죠. 그런데 누구나 보편적으로 생각하고 서로 공유하는 판단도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건 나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18세기 독일 철학자이자 미학자였던 임마누엘 칸트는요, 자신의 책인 판단력 비판이라는 책에서 이 부분을 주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이른바 미적 판단의 주관적 보편 타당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철학에서는 이 개념을 공통감각, common sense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함께 공유하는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통감각. 이러한 공통감각은 예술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다양한 부분에 다 적용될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으로 공통감각은 인간의 의사소통의 기본 전제가 될 것입니다. 내가 보고 느끼는 것을 다른 사람도 보고 느낀다는 사실 그 자체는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아울러 내가 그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믿음의 바탕이 됩니다. 왜? 같이 보고 같이 느끼니까 소통할 수 있잖아요. 만약에 나는 보고 듣는데 다른 사람들은 못 보고 못 듣는다면 나는 환영을 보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나는 환청을 듣는 것일 수도 있어요. 아, 이건 내가 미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공통감각은 내가 존재하고 있고 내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함께 어울려 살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인간은 이 공통감각을 통하여 서로의 고통을 느낍니다. 이해합니다. 그 고통을 해소하기 위해 서로 돕게 됩니다. 저는 이 인간의 공통감각은 우리에게 필요한 공감 능력과 연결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공감. 공감 능력은요, 쉽게 얘기하면 남이 느끼는 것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느낀 것과 똑같이 느낀다, 이 정도 차원이 아니고 그 사람의 고통 그대로 내가 그 사람 보면서 나도 그 사람의 고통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연민이 들어있죠. 만약 우리에게 이 공통 감각이나 공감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미움과 증오와 다툼과 분열의 이유 가운데 하나는요, 공통 감각, 특히 공감 능력 상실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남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할 때, 그 사람의 고통을 내가 느끼지 못할 때, 그 사람이 슬픈데 내가 그 슬픔을 느끼지 못할 때, 그 사람 입장을 내가 이해하지 못할 때, 남의 생각과 느낌을 공유하지 못하며 남의 고통을 이해하고 연민과 동정의 마음을 갖지 못할 때 인간과 인간 사이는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소통이 끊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가 파괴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인간성 상실의 문제까지 경험하게 돼요. 지금 증오와 무자비한 공격과 폭력이 난무하는 세상을 보면서 우리는요, 인간성 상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저는 공감 능력 부재라고 봅니다. 공통 감각을 상실한 시대가 되었어요. 남은 생각하지 못하고 나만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해와 용납은 없습니다. 그 대신에 공격만 난무하는 거예요. 네가 왜 나한테 그렇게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싸우는 겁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이 공감하지 못한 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고난과 고통을 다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공감하시는 분이십니다. 공감하시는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동행하시고 돕고 치유하십니다. 왜? 공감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주님의 공감의 은혜를 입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주님이 우리를 공감하신다면 우리 역시 주님의 생각과 고난과 감정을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하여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고통을 느끼며 슬퍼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순절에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 눈물을 쏟을 때가 있습니다. 무슨 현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공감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님의 고통을 내가 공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 나는 겁니다. 그렇구나. 주님이 우리를 공감하시고 우리도 주님과 공감할 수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죄악된 세상의 현실과 비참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과 공감하면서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괴로워하며 답답해하며 기도합니다. 공감입니다. 더 나아가서 만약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공감한다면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주님의 모습대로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주님은 우리를 공감하셔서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행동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공감한다면 우리도 예수님 말씀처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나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니까 본받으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새해를 시작한 우리에게 그리스도처럼 성숙하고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사람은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 그리스도를 공감하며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새 사람 입을 때입니다. 지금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할 때입니다. 눈을 감으십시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 붙잡고 지금 잠시 기도하십시다. 주님, 올 한 해 정말 새 사람을 입게 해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리스도의 삶이 실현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